달리는 열차 안, 도망칠 곳 없는 폐쇄된 공간에서 죽었다 살아나길 반복합니다. 최초의 한국형 좀비 블록버스터의 탄생이었습니다. 극한의 긴장감과 몰입도로 1,000만 관객의 선택을 받은 영화 부산행. 다시 떠나보겠습니다. 이정은 기자입니다.
몸을 가누지 못하고 열차 안에 쓰러진 이 여성.
팀장님, 여기 11호차 응급 환자 발생했습니다.
지옥 같은 좀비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섬뜩한 관절 꺾기에 서로 부딪히고 뒹구는 좀비들. 마치 현실 같은 좀비의 충격은 이내 몰입으로 바뀝니다.
영화계에서는 사실은 좀비 영화라고 하는 게 좀 모험이었죠. 너무 다 처음 실사 영화라고 하는 것 자체를 처음 찍는 거다 보니까
할리우드 원조 좀비와는 전혀 다른 모습과 움직임의 K좀비. 그 비밀은 일명 bone breaking dance, 춤을 기반으로 한 좀비 연기에 있습니다.
변이가 된 다음에 손을 짚지 않고 일어난다거나 다이빙 하듯이 입을 먼저 갖다 댄다거나 또는 기존에 있던 작품들에 있는 동작을 피하자, 또 새로운 거를 창조해내는 게 제일 목적이잖아요.
또 다른 공신은 분장입니다. 혈관을 타고 번지는 좀비 바이러스를 시각화하고 동양인 맞춤 좀비를 만드는 데 공을 들였습니다.
동양인 특성상 얼굴이 약간 좀 평평한 게 있어서 서구의 어떤 좀비들이랑 분장하면 느낌이 많이 달라지거든요. 문제점이 있으면 또 그걸 수정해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찍어보고.
원작 웹툰을 어떻게 영화 문법으로 바꾸느냐가 가장 큰 숙제.
또 돼지들 싹 잡아다 파묻는겨.
아이, 그 구제역이 아니고요. 아, 그 요 앞에 그 바이오 단지에서 뭐가 찔끔 샜다고 이러네.
기존 좀비 영화에서 주목하지 않던 서사와 메시지에서 답을 찾았습니다.
지금의 세대가 무엇인가 라고 생각했을 때 성취주의 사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성취주의 사회의 끝을 보여줄 수 있는.
장르 특유의 긴장감에 인간애와 연대라는 서사의 결합. 부산행의 실험 정신은 1157만 관객의 선택을 끌어냈습니다.
자본주의적인 측면, 환경 재난의 측면, 그런 사회 비판적인 요소를 담고 있는 좀비 블록버스터라고 하는 장르를 한국에서 처음 시도했고 성공적으로 안착을 시킨 작품이다.
웹툰의 벽을 넘어 스크린으로 나온 부산행, 좀비 장르의 새로운 기준이 됐습니다. KBS 뉴스 이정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광주대표도서관 공사장 붕괴 사고 희생자에 대한 구조 작업이 모두 마무리되면서 경찰이 사고 원인을 밝히기 위한 본격적인 수사에 들어갔습니다. 경찰은 국립과학수사연구원과 함께 시공과 감리, 설계 과정 전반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보도에 손준수 기자입니다.
구조물이 무너져 작업자 4명이 숨진 광주대표도서관 붕괴 사고. 마지막 실종 작업자까지 모두 수습되면서 경찰도 본격적으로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경찰은 공사 관련 업체 6곳을 압수수색해 자료와 휴대전화를 확보했고 공사 관계자 10명을 소환해 시공 과정 전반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의 수사 초점은 콘크리트 하중이 구조에 어떻게 작용했는지와 접합부와 데크플레이트 등 시공 과정의 문제 여부, 그리고 잦은 설계 변경에 따른 하중 변화와 공사 관리 과정입니다. 전문가들은 사고 지점의 접합부 강도와 하중 분포, 공법 적용 상태가 설계 기준과 일치했는지를 수사 과정에서 반드시 확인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그리고 실제 설계도로 시공이 과연 적합하게 된 것이냐. 그리고 이제 시공하는 과정에서 이제 타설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힘이 하중이 과정이 증가가 됐었느냐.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기술.
경찰은 전담 수사본부를 꾸려 수사 인력을 보강하고 국과수와의 합동 감식을 조속히 진행할 계획입니다. 사고 후속 대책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광주시는 시가 발주한 주요 건설 현장 51곳과 민간 현장까지 안전점검을 강화하고 행정부시장 주관 전담팀을 꾸려 유족 지원에도 나설 예정입니다. 광주시의회는 입장문을 내고 이번 사고를 중대 사안으로 규정하고 철저한 진상규명과 안전관리 체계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KBS 뉴스 손준수입니다.
한편 광주대표도서관 붕괴 사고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강기정 광주시장도 이 사건의 당사자로서 수사의 대상이 돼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국민의힘 조용술 대변인은 논평을 내고 이번 사고는 예견된 인재라면서 이재명 정권과 더불어민주당의 주장대로라면 강 시장 역시 이 사건의 당사자로서 수사의 대상이 돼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박광석 광주시청 대변인은 중대재해처벌법은 현장을 실제로 운영 관리한 주체가 누군지를 기준으로 책임을 묻는 법이라며 시공사의 책임이 있는 것이 일반적이라 광주시는 그 대상이 아니라고 반박했습니다. 신안과 곡성이 내년에 시행되는 농어촌 기본소득 사업 대상지로 선정된 가운데 전라남도가 관련 예산 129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국비 40%와 도비 18% 그리고 군비 42%로 충당해야 하기 때문에 전라남도는 신안과 곡성에 366억 원을 지원할 예정이고 편성된 129억 원 이외에 부족분 237억 원은 내년에 진행하는 1회 추경에서 추가로 편성할 계획입니다. 농어촌 기본소득 시범사업은 인구 소멸 위기 지역의 주민에게 2년 동안 매달 15만 원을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지급하는 정책입니다.
어젯밤 10시 30분쯤 광주시 북구 매곡동의 한 찜질방 건물 지하에서 불이 나 1시간 10여 분 만에 꺼졌습니다. 화재 당시 영업 중이던 찜질방에서 손님과 직원들이 모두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소방당국은 건물 지하에 있는 기계실에서 화재가 난 것으로 보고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남대학교가 학생과 교직원 등 모든 구성원에게 생성형 인공지능 8종을 무료로 쓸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전남대는 내일부터 교내 모든 구성원이 별도로 제작된 플랫폼에서 인공지능 프로그램 8종 전체를 동일한 수준으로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프로그램 8개를 모두 이용할 경우 월 구독료는 약 20만 원이며 전남대가 KT의 도약을 위한 상호 업무 협약에 따라 비용이 지원됩니다.